난 탁주.
탁재수, 밥 먹을 시간이다.
어? 어? 어, 쪼경찰이다. 쪼경찰님 부르셨어요?
밥 먹으러 가자.
아, 네. 밥 먹을 시간이군요.
네.
식당은 이쪽이죠. 쪼, 쪼경찰님 빨리 따라오세요.
빨리빨리 가고 있다.
어, 밥, 아, 밥 여기 있다. 쪼경찰님도 드세요.
그래, 같이 먹어요.
자, 밥 들고 앉아가지고 냠냠냠냠 냠냠. 쪼경찰님 맛있어요?
네, 맛있습니다.
<laughs> 쪼꼬야, 나는 왜 죄수가 되고 너는 경찰이 된 거야?
난 착한 사람이고 오빠는 나쁜 사람이니까
어, 어. 하, 나 여기 꼭 탈옥할 거야.
못하게 막겠어.
어, 어. <laughs> 다, 다 먹었어요.
치워라.
네. 여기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. 저기 선배님한테 물어봐야 되겠다. 죄수 선배님. 죄수 선배님, 여기 나갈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? 어디? 어? 저 도와준다고요? 박스? 박스를 열면 돼요. 저, 아, 저 뒤에? 알겠어요. 저기 쪼경찰 어디 갔어? 쪼경찰. 어, <laughs> 쪼경찰 온다.
탁재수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저, 그, 어, 저, 요거를, 아사 박스를 이렇게 열어볼 수 있구만. 박스에서 로프를 발견했다. 로프, 어, 쪼경찰님.
탁재수, 방으로 들어가.
아, 저 운동할 시간인데요.
그래? 그럼 운동하러 갔다 와.
네. 이쪽에서 운동 좀 할게요. 어, 여기 진짜 운동기구 많잖아. 여기서 이거부터 해볼까? 이거를 하면, 오! 오! 하나, 둘, 하나, 둘. 탈옥을 하려면 열심히 운동을 해야지.
탁재수가 운동 잘하고 있나 한번 보러 갔다 올까?
<laughs> 탈옥을 하려면 운동을 열심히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쪼경찰님 운동 안 하나요?
어, 열심히 하고 있네.
그럼요. 전 엄청 열심히 하고 있죠. 뭐야 이거 뛰는.
<laughs> 뛰는 거 봐.
<laughs> 어, 어. 보지 마! <laughs> 보지 마! 너무 바보처럼 뛰잖아. 어, 여긴 또 뭐 없을까?
<laughs> 어,
여긴 뭐가 없을까? 어디 이 안에는 뭐 없나?
좀 사무실 좀 가볼까?
여기도 어, 뭐 발견했다. 여기도 뭐 발견했고, 일단 로프랑 이건 뭐지? 이거 어, 이거 화약 같은데? 이것도 발견했고, 어디 뭐 또 있을 텐데. 쪼경찰이 저쪽으로 갔으니까, 오, 이거 상자 왔어. 이것도 저 나무? 나무도 발견했고, 이쪽은 식당이구나. 여기는 여긴 뭔가, 어, 여기 상자 있다. 상자를 열어서 어, 또 뭐 찾았다.
여기도 못 찾았고.
음.
<gasps> 뭐야, 폭탄이잖아. 씨포를 찾았어. 어, 이거, 이거 너무, 이거, 이거, 이거 너무 엄청난 걸 찾았는데? 어디 충분히 탈옥할 수 있겠는데? 와, 어, 로프 또 찾았다. 로프를 써먹을 때가 있을 텐데.
탁재수 운동 끝났나?
어어어, 네! 저 운동 끝났어요.
그럼 방으로 들어가.
아, 네. 어디 이대로 나가면 안 되는데. 저 화장실 좀요.
알겠어.
화장실 좀요. 화장실 좀 갔다 갈게요. 어? 이거 뭐야? 아, 여기 축구도 할 수 있네요. 축구 슛! 어.
화장실 안 가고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아, 아, 여기 축구공이 엄청 큰 게 있길래 슛! 골! 와! <laughs> 어.
어, 진짜 꼬리 냈네.
아유, 쪼경찰님 오셨어요. 여기 화장실 어디죠?
왜 화장실을 몰라? 빨리 화장실 가.
<laughs> 화장실 어딘지 까먹었는데. 어, 여기는 뭐 없나? 자, 어? 스푼도 찾았네? 쪼경찰님, 집으로, 아, 방으로 돌아가겠습니다.
그래, 들어가.
방이 어디였더라? 아, 어, 이거는, 이 뭐야, 웅덩이인가? 웅덩이. 어? 오!
나도 사무실로 들어가야 되겠다.
어? 이거 뭐, 이거 누르면, 어, 수저! 수저로, 수저로, 쪼경찰 없지? 쪼경찰 없을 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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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쪼경찰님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아, 네, 조금만 더 파면 될 것 같은데. 아, 아, 나사.
뭐 하는 거야? 손 들어!
<laughs> 어, 쏘지 마세요.
손 들어, 빨리 와.
아, 나, 어, 조금만 나가면 되는데. 어,
빨리 와. 방으로 들어가. 손 들어.
쪼경찰님, 잠깐만요. 어, 다 나갔는데.
탈출을 시도해?
<laughs> 쪼경찰님 다시 들어가는 것도 힘든데요.
빨리 들어와. 빨리 방에 가.
아, 자, 아, 네, 방으로 다시 돌아갈게요.
빨리 방에 가.
방이 어디였더라?
방이 어디긴 어디야. 빨리 가. 나 따라갈 거야.
방이 어딘지 까먹어가지고. 어, 이건, 이거, 어, 로프? 로프를 설치하면, 오, 아싸! 조경찰 다 돌리고 나가자!
어디로 가는 거야?
<laughs> 아싸!
방으로 간 거야? 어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<laughs> 이쪽으로 나가면, 아싸!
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요쪽으로 가면 되겠다.
어, 저기 있다!
조경찰!
손 들어!
<laughs> 나는 뛰어내릴 거지롱!
발사! 손 들어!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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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어, 어, 밖으로 나갔어.
어, 조경찰 나를 쐈겠다.
밖으로 나갔어. 씨, 나 나갈 거야.
나중에, 나중에 복수해 줄 거야.
어, 어.
조경찰 안녕.
나는 간다.
나 금방 나간다.
여기 차를 훔쳐 타고 가야지. 요거 차 훔쳐 타고. 아싸! 달리자! 부릉! 조경찰 따돌리고. 어, 저기서 저기 나오는 것 같은데? 빨리 도망가야 되겠다. 조경찰 타돌리고 간다! 나는 자유의 몸이다! <laughs> 자, 그러면 바로 은행을 털어볼까? 은행을 털러 가볼까? 어디 어, 해변길로 가볼까? 어, 이거 이거. 요런 골목길로 가야 쪼경찰이 나를 못 찾겠지? 요런 골목길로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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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퉁무퉁해. 다시 도로로 가야 되겠네. 요런 데로 가면 쪼경찰이 나를 못 찾을 거야.
박재수를 잡아라!
<laughs> 안 돼! <laughs>
박재수를 잡아라!
드리프트! 우후!
어디지?
우와! 조경차를 따돌리고 은행을 털려고 했는데 여기가, 여기부터 가야 되겠다. 이 표시가 돈이 되게 많을 것 같은 표시인데
박재수!
여기, 여기로 가야 되겠다.
박재수를 잡아라!
자자자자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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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여기서 주차를, 주차를 해볼까나. 조경찰은 이제 나 찾기 힘들겠지?
박재수를 잡아라!
어, 어서 열렸다, 열렸다. 여기서 뭘 해야 되나? 이 문 열 수 있나? 이 문을 열 수 있다. 아싸! 해킹을 해주면 문이 열리네. 아싸, 문 열렸다. 여기 <gasps> 뭐야 이거? 보안이 엄청나잖아. 이거를 내가 통과를 해야 돼?
어, 어, 차를.
어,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? 어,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거부터 열어야 되나 보다.
어, 어, 어.
이거 열고, 아, 이것들을 다 열어줘야 되는구만.
어?
여기도 열고,
어? 여기 뭐가 주차돼 있는데?
여기도 안돼, 안돼. 쪼경찰 오나보다. 쪼경찰, 쪼경찰 오나보다. 안돼. 빨리 빨리 빨리. 자, 여기서 차 요것도 열어주고, 또, 또 열어야 되나?
여기 아닌가?
자, 여기서 아, 요거, 요거만 열면 된다.
여기 문이 열린 것 같네?
이걸 열어!
어! 여기 있다!
아싸! 아싸! 금고문이 열렸다! <laughs> 금고 돈 다 내 거지롱!
박재수 손 들어!
어, 뭐야, 뭐야! <laughs> 아이, 쪼경찰! <laughs> 쪼경찰 여기까지 따라오면 어떡해!
손 들어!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총 쏘지 마라.
어, 어, 어.
쪼경찰 오빠다, 오빠.
<laughs> 손 들어!
<laughs> 쪼경찰, 잠깐만! 거기 레이저 너도 맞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.
어, 나 어떻게 가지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어, 어, 여기 사천 원이 단가? 쪼경찰!
손 들어!
쪼경찰! 아이고!
손 들어!
<laughs> 어, 여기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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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
손 들어! 손 들어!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
어, 아니, 아니, 도망가자.
안 돼! 어디 가는 어, 어디 갔지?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자, 다 돌렸다.
어, 어.
여기 위로 올라가야지. 나는 위층으로 간다.
잠깐만,
어이구, 뭐야, 여기도, 여기도 이렇게, 어, 이거 피해가야 되잖아. 여기 걸리면 안 될 것 같은데, 요렇게 피하고, 요렇게 피하고.
어이씨. 따라간다! 나 따라간다, 따라간다.
어, 따라온다고? 안 돼.
따라간다, 따라간다.
안 돼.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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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따라오지 마라. 따라오지 마라.
어, 여기 로프가 있네?
엘리베이터 열었다. 쪼꼬 저기 오나?
로프가 있네, 로프가? 어, 로프가?
쪼꼬야, 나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갈 거지롱.
잠깐만, 뭐야?
<laughs> 여기 따라오면 안 되지. 나는 엘리베이터 탈 거니까. 어, 됐다, 됐다.
박재수 거기 서라!
됐다. 어, 여기 어디지?
어? 여기 있다.
여기 어디지?
여기다, 여기다.
엘리베이터 탄, 여기 아니잖아. 다시, 다시 타. 다시 타.
어, 어.
여기 아니야. 엘리베이터 닫혀라.
뭐야? 나 엘리베이터 못 타잖아.
<laughs> 내가 타고 있으니까 못하지.
안 돼! 안 돼, 안 돼.
어, 이리 가는 거 아닌가?
어, 어, 문 열린다, 문 열린다.
아, 여기 표시가 있구만. 여길 깨야 되겠다. 유리를 깨버려! 아싸! 좋아.
박재수 기다려라!
나를 잡을 수 없을 것이다. 우와! 낙하산 타고 떨어진다. 여기, 어, 여기 어디야?
뭐야?
여기서 그죠?
어, 어디 갔지?
그죠? 그죠? 여기. 조경찰, 나 찾을 생각하지 마라.
어, 어디 갔지?
아싸! 여기서 그러면 내 차를 소환을 해야 되겠구만.
어, 차가 없어졌다!
내 차를 소환하자.
어, 어,
아싸! 내 차!
어, 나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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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간다!
타, 요 근처일 텐데.
우. <laughs> 조경찰 안녕. 어, 조경찰이다. <laughs> 조경찰 경찰차 타고 왔잖아.
여기 있다! 안 돼!
어, <laughs> 어디로 가시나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는 이쪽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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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자, 조경찰, 조경찰 저기 운전 못 해가지고 저기, 아이고, 아이고 내렸다.
안 돼! 내, 내려, 내려, 내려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내려, 뛰어, 뛰어!
여기 우리 본부 같은데. 어, 문 열었다, 열었다. 아싸! 조경찰, 조경찰 안녕.
박재수! 잡아라!
어, 아싸!
잡아라! 어,
<laughs> 와, 나 돈, 내 돈 됐다.
어,
어, 여기 내 옷도 있잖아. 내 옷을 입으면, 와, 탁주로 돌아왔다. 나 이제 민간인이다.
어, 범죄자인데.
여기 무기도 잔뜩 있네.
박재수!
어, 우와, 무기도 잔뜩 있어.
나와라!
조경찰, 조경찰, 내가 왔다. 조경찰, 조경찰, <laughs> 조경찰, 나 민간인이야.
받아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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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받아라!
어, 받아라!
조경찰을 쓰러뜨리고 나는 자유의 몸이 되겠다.
받아라!
받아라! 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따다다다다다다.
야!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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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조경찰 쓰러뜨려야 되는데. 조경찰 받아라!
받아라!
뭐, 받아!
쪼경찰, 쪼경찰 잠깐만.
어?
우리 이러지 말고 화해하자고. 나 이제 착하게 살게.
진짜 착하게 살 거야?
착하게 살아야지. 쪼경찰 뒷주머니에서 카드, 카드키를 훔치고 <laughs> 쪼경찰 뒷주머니에서 카드키를 훔치면 아싸!
뭘 움직이는 거야?
나 이제 감옥도 마음대로 들락날락 할 수 있겠다.
나쁜 도둑이다! 탁죄수 잡아라!
<laughs> 쪼꼬야, 오늘은 내가 죄수가 되고 쪼꼬가 경찰이 돼서 해봤잖아.
아,
나 죄수 역할 잘하지?
엄청 잘하는데?
쪼꼬도 경찰 역할 잘하는데 나 엄청 쫓아오는데
내 잘 쫓아왔지?
다음에는 우리 역할 또 바꿔서 또 해보자.
그래.
오케이, 재밌다. <laughs> 여러분, 탁주 쪼꼬의 죄수 경찰 놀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쪼꼬야, 다음에는 내가 쪼꼬를 잡아주겠어.
아, 좋아. 난 안 잡힐 자신 있어.
<laughs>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, 다음에는 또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만나게 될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. 그럼 안녕!
안녕!